안녕하세요, 폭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새로 구매한 피규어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7분의 1 스케일 리그 오브 레전드 KDA 아리 피규어를 unboxing을 할 건데요. 제작사는 에이펙스라는 제작사로 이전에 제가 아칼리 피규어에 대해서 리뷰한 적이 있죠. 오늘은 아리 이 버전으로 unboxing을 시작해 볼게요. 자, 박스 좀 큰데요. 한번 unboxing을 시작해 볼게요. Unboxing go go! 박스 개봉! 두둔 두둔 짜라란! Unboxing은 언제나 신나죠? 역시 박스 뜯을 때가 제일 신나요. 제일 기대가 되고요. 그렇지 않나요? 이거는 아칼리보다 조금 무거운데요? KDA 아리. 자, 일단 박스부터 한번 볼까요? 여러가지 각도로도 사진이 찍혀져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박스. 아칼리와 비슷하죠? 자, 그러면은 안에 내용물을 꺼내볼게요. 살짝. 야, 보기만 해도 진짜 이뻐요. 개인적으로 원래 아칼리보다 아리를 더 좋아했는데 이번 이거 구매하자마자 품절, 진짜 품절. 아칼리랑 똑같아요. 아칼리도 구매하자마자 제가 품절됐다 그랬었죠? 이것도 구매하자마자 품절이 되더라고요. 베이스가 좀 큽니다, 생각보다. 역시 아리가 구미호라서 꼬리도 연출이 정말 잘 돼 있는데 오, 생각보다 커요. 생각보다 커. 자, 베이스를 먼저 꺼내줄게요. 베이스를 꺼내주고 아리 피규어 본품 본체입니다. 본체 이쁘죠? 본체. 이게 꼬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이중으로 지금 이렇게 보호가 되어 있어요. 홀이 보이죠? 홀 보이시나요? 여기 홀 여기다 꽂으면 돼요. 구멍 이렇게 넣어주고요. 아리 엉덩이에 고정을 시켜주면서 네, 꼬리까지 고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하트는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면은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죠? 생각보다. 오, 미래지향적이다 보니까 꼬리가 약간 크리스탈로 되어 있어요. 현 미래지향적인 의상하고 꼬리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역시 아리. 아칼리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아칼리랑 크게 다르지 않고, 아칼리를 가져와서 같이 비교를 하면은 아칼리랑 세트이고 아칼리랑 키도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게 같이 놓으니까 훨씬 더 이쁘고 멋져 보이는데요. 아칼리랑 아리 굉장히 괜찮죠? 네, 딱 봐도 한번 싹 돌려볼까요? 와, 진짜 기깔납니다. 기깔나. 이거는 뭐 거의 전사와 구미호 만남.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리고 여캐를 모으시는 분들도 보면은 가격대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근데 초심자가 모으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가격, 10만원대가 좀 넘어가죠. 이 아리의 꼬리가 굉장히 무거워요. 무게도 아칼리는 이렇게 그냥 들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꼬리가 무겁다 보니까 조금 무게감이 커요. 그리고 이 꼬리가 안에가 다 비어있는 게 아니라 꽉 차 있는 형태다 보니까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딱 봐도 외국인 얼굴인데, 예, 이 아리가 한국어만 가능하대요. 영어 같은 경우는 일상 영어만 가능하고 무궁화 고등학교를 나왔다고 하며 아리가 한국어로 말을 하면은 이블린이 영어로 통역을 해주는 <laughs> 그런 기초적인 영어밖에 못한다고 합니다. 아칼리도 제가 거의 품절 임박해서 구매를 하게 됐거든요. 근데 이 아리도 거의 품절 임박해서 제가 구매했어요. 구매하자마자 완전 품절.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딱 보이죠. 이쁜 피규어들은, 이쁜 여캐 피규어들은 그냥 품절. 자, 이 두 여캐를 딱 놔뒀을 때는 끝장납니다. 이거는 그냥 게임 오버고, 그 다음으로 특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특전도 열쇠고리 키링 같은데 한번 뜯어볼게요. 자, 역시 키링 맞네요. 키링이 맞고 카드처럼 이렇게 또 따로 있어요. 이렇게 따로 있어요. 이렇게 밑에서 밀어 넣어주면 돼요. 밀어 넣어주고 키링을 꽂아주고 꽂아주면 끝! 이뻐요. 약간 입체감이 있는 것 같으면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 마스크를 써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리의 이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키링을 뭐 가방이나 여행 가방 같은데 달고 다녀도 참 이쁠 것 같아요. 베이스는 아칼리보다 커요. 여러가지 꼬리 임팩트가 크다 보니까 무게도 좀 더 무겁고 크기도 더 크고 베이스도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지금 엄청 만족해요. 진짜 너무 이뻐요. 와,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죠?
어떠셨나요? 이번 아리 피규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죠? 자, 이렇게 돌려보고, 네, 꼬리 안쪽도, 이거는 그냥 끝장났어. 끝장났어. 이 피규어에 대한 정보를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7분의 1 스케일 리그 오브 레전드 KDA 아리, 가격은 18만 6천원에 24cm 높이에요. 한 가지 제가 공지사항을 드리면은 코믹스아트에서 협찬 지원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미소녀 피규어를 아직 발매되기 전 선행 샘플을 받아서 리뷰를 해드릴 겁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그 선행 샘플 같은 경우에는 실물과 다르고 제가 받아본 다음에 리뷰를 하고 촬영을 하고 다시 보내줘야 된다는 점. 마지막으로 제 인스타도 팔로우 해주시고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그리고 많은 관심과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응원하고 관심과 사랑이 제가 더 좋은 피규어를 리뷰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폭심이었습니다. 또 봐요.